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어쌔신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또 그동안 <clears throat> 아주 아주 살짝 키워놨어요. 예, 아주 살짝. 어, 좀 살짝 키워놨고, 왜 소리가 안 들리냐? 소리가 안 들리네. 켜야지. 자, 보시면은 표창이 지금 십일 단계입니다. 네, 십일 단계 이제 공격력이 십만, 어, 십만 돌파했고, 이거 보시면 이제 업데이트가 됐어요. 표창 키우기 업데이트 돼갖고, 보구 파워업, 어, 뭐 곱하기 몇 배 막 이렇게 증가하고, 보구 속도도 이제 올릴 수가 있다. 제가 이미 이제 보구 속도 증가하는 거는 이미 한번 한 상태고, 그리고 이 골드 증가량은, 어, 만렙을 찍었습니다. 추가 골드 획득량 백 원이 만렙이더라고요. 아니, 이거 보구 파워업 곱하기 이거 사기 아닌가요? <laughs> 아닌가? 아니, 지금 제가 이렇게 잡으면 보구 데미지가 오십구만이에요. 그러면은 저기서 만약에 어, 보구 공격력 업을, 어, 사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한 곱하기 이가 됐다. 그러면은 보구 데미지가 백만인가요? 그러면? 어, 저 진짠가? 뭐 사기 아니야 그럼? 보구 속도도 중요한데 보구 공격력이 저렇게 되면은, 어, 저것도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죠. 어, 업그레이드 한번 해봐야겠다. 궁금하네. 어, 어떻게 될지 살짝, 예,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또 그동안 어쌔신을 이렇게 또, 어, 저 혼자 이렇게 키워봤는데요. 상당히, 아, 게임이 너무 어렵다. 이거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어? 곱하기 이 됐다. 설마 데미지가 두 배로 설마? 설마? 뭐야? 어? 에? 와, 데미지가 백만이야. 백만? 아니, 포, 와. 아니, 보이세요? 보구 데미지가 백만이야, 백만! 에이. 와, 이거 진짜 너무 사기인데?
와, 이거, 와, 진짜. 어, 이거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되겠는데요? 몬스터가 순삭이라서, 아, 이거 그냥 보상 한번 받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업데이트 잘 됐네. 어, 데, 보구 데미지가 무슨 백만이냐? 잠시만요. 제가 지금 폐광에 어디 갔지? 아니, 이거 노란색 상자 이거 뭔가요? 나 진짜 이게 궁금해갖고 여러 번 도전을 해봤는데, 아, 체력이 이천만이라서 그런지 아, 잘 안 죽더라고요. 예, 일단 지금 업그레이드 하고, 어, 보구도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한번 도전 한번 해볼까요? 아, 제발 잡았으면 좋겠는데. 도전! 가봅시다. 아, 아니, 저 보구 왜 위로 날라가 저거? 제발 잡는 건가? 백만 데미지! 백만 데미지다! 제발 잡어! 오! 아, 어, 이거 다시 할 수 있나? 아, 돈 없어서 다시 하기는 안 되고. 어, 잡긴 잡았네요. 체력이 이천만짜리인데. 아, 이거 잠시만. 아니, 검은 색깔 공 모으기가 너무 힘드네요. 아, 이거 표창 개수 증가하면은 좋겠는데. 아, 이 검은 색깔 공 저거 모으기가 너무 힘드네. 아, 이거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예, 상당히 모으기가 힘든데, 일단 그렇고. 아, 이거 보상 한 번 남았구나. 일단은, 예, 한 판 돌죠. 빠르게 한 판 스킵하도록 할게요. 자, 자, 자. 다 잡았고. 보상 한번 받은 다음에 업그레이드 안 하고, 이제 업그레이드는 이제부터는 표창 업그레이드 안 하고, 어, 공격 속도에, 공격 속도만 일단은 <clears throat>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공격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 갖고, 공격 속도 만렙이 삼백, 어, 삼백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그렇고, 보구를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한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아, 제발 잡았으면 좋겠는데. 어, 그냥 잡네? 와. <clears throat> 아, 이제 좀 돈 벌기가, 네, 쉬워졌습니다. 오.
아, 좀 살짝 밀리긴 하는데 잡긴 잡네요. 어, 이- 아, 이걸로 이제 노가다 뛰어야겠네. 아, 좋습니다. 아, 빨리 속도 만렙을 찍고 싶네요. 엄청 빠를 것 같은데. 다이아 이십칠 개 주고. 어, 그 제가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요. <laughs> 무한의 탑에 보면은, 어, 지금 요거를 뭐 몇 개, 다이아 같이 생긴 거 몇 개 주고 이렇게 구매하는데, 이거 어디서 얻는 건가요, 도대체? 이 다이아는 아니잖아. 색깔이 달라. 이거, 이건데, 아니, 무한의 탑 돌면은 주는 건가? 아, 예. 뭐 도대체 어떻게 얻는지를 모르겠네요, 저거는. 일단 그렇고, 음, 예, 노가다를 띄워야겠네요. 칠 단계 보통으로, 어, 노가다 좀 살짝 쿵, 예, 띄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 사냥해갖고, 이거. 아, 근데 중간에 <laughs> 사냥하다가 튕겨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했어요. 어, 좀, 그것 때문에 살짝 힘든데, 지금. 자, 보상을, 어, 지금 삼백 마리 잡아갖고 다섯 번 이렇게 받을 수 있네요. 자, 다섯 번 받았고 지금 오십만 원이 있는데 제가 또 사냥을 하면서 또 이렇게 생각을 잠깐 또 해봤는데 지금 오십만 원 있잖아요. 어, 집에서 이렇게 속도를 업그레이드 할 바에 그냥 폐광에 들어가서, 어, 이 만 이천 원짜리 이거를 그래도 오십만 원이면 한 이십 번 이상은 이렇게 돌릴 수 있다는 건데, 아까 뭐 겐신이 이렇게 잡긴 잡았으니까 요거를 이십 번 돌려갖고, 잠시만, 이십 번이면은 잠시만, 이건 머리가 딸리네. 팔, 이, 십육, 백육십 개 정도 얻나? 뭐 할 수 있죠? 어, 다 비싸구나 이거. 아, 다 비싼데 이 저 노란색 박스 이게 궁금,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그냥 일단은, 예, 모든 돈을 다 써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일단 잡긴 잡네요. 아주 힘들게. 설마 뭐 시간 제한 안으로 잡아야지 뭐 주는, 주고 뭐 그런 거 아니죠? 어, 이 시간들은 뭐야 도대체? 어, 일단 그렇고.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계속해서 한번 돌아보는데 저거 표창 왜 자꾸 위로, 위로 날아가는 거예요 도대체 왜? <laughs> 아니, 표창이 아까부터 위로 날아가고 저 뭐지? 아, 근데 이거 좀 살짝 아슬아슬하게 잡긴 잡는데, 아, 너무 아슬아슬하게 잡아갖고. 이, 이봐, 이봐, 표창 위로 날아가. 아, 제발 노란색 상자 저 진짜 궁금한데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제발. 아, 못 잡을 것 같으면서 잡아버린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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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표창 위로 올라가. 아, 진짜 궁금하네요. 노란색 상자. 어쌔신 일 같은 경우에는 막 뭐지? 보구? 막 스킬 막 그런 거 드랍을 했었는데 어쌔신 투는 모르겠네. 도저히 감이 안 잡히네요. 뭐가 나올지. 아, 그러고 보니까 막 펫도 있었던 것 같았는데 아닌가? <laughs> 예. 자, 일단은 뭐, 예, 계속해서 잡고는 있는데 뭐 드랍은 안 되고 있습니다. 확률이 굉장히 낮은가 봐요. 아이템 확률이. 스킵을 해야 될까요? 예, 왠지 모르게 스킵을 해야 될 것 같죠? 이거 잡아도 안 나오면은 그냥, 어, 스킵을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나왔고, 자, 스킵 갑시다. 오오오오오! 갑옷 이 단계를 획득하였습니다. 이거 뭐, 뭔가요? 나가! <laughs> 뭐야? 에! 갑옷 이 단계 치명타 피해량 사십 퍼센트에다가 치명타율 사 퍼센트. 와, 진짜 별로 안 좋네요. 어? <laughs> 아니, 아니, 별로 안 좋아요. 예. 아, 난 갑옷 뭐 특별한 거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갑옷은 그냥 그렇네요. 솔직히 말하면은. 일단 뭐 갑옷 이 단계를 얻었는데 저는 애초에 갑옷 일 단계도 없었는데, 예, 저거 운 좋게 잡아갖고 그냥 바로 지금 장착을 한 건가요? 예, 구경이나 해볼까? 아, 장착한 거구나. 아, 저렇게 일단 나오기는 했는데 별, 네, 별로 안 좋네요. <laughs> 어, 지금, 어? 공격력 증가 이만. 맞다. 이거 비행 능력이 있으면은 이계 던전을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체력이 삼천만이긴 한데, 음, 그래. 그러면은 폐광에서, 어, 이거 계속 검은 색깔 이 동그라미 작업하는 게 그게 훨씬 나을 듯 하네요. 오, 자, 일단 해, 작업 계속 할게요. 사십만 원치. 자, 생각해보니까 <laughs> 지금, 예, 계속 잡긴 했는데, 이거 돈 그냥 속도에다 다 때려박고, 지금 요거, 어, 백 개를 내면은, 어, 뭐야, 이거 무한의 탑에 입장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자, 일단 돈 여기다 쓸게요. 공격속도. 무한의 탑도, 예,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하장반! 오! 오! 무한의 탑 처음 들어와 봤어요. 와! 와, 뭐야, 뭔데? 야, 뭐야! 아, 아, 여기서 이거 얻는 거구나. 아니, 몬스터 체력이 몇이길래. <laughs> 와. 아, 이게 <laughs> 뭔가요, 도대체. 여태까지 힘들게 백 개 모았더니 아무것도 모르고 덤볐다가 그냥 이렇게 날려버렸네요. 아, 정말 기분이 좋아졌어요. 예. 자, 일단 오늘, <laughs> 예, 오늘 얻은 거는 이제 갑옷, 어, 갑옷 이 단계랑, 자, 날개는 뭐 아직 못 얻었고, <laughs> 아, 그냥 계속 모을걸. 계속 모아갖고 나중에, 어, 뭐 이걸 사든 이걸 사든 할걸. 아이, 괜히 돈 날렸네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과거의 나. <laughs> 과거의 나한테 가서 되돌리고 싶네요. 너 그거 하지 마. 어? 너 큰일 난다. 아, 이거 한번 잡아볼까? 와, 이건 그냥 잡네.
아니, 이 왼쪽에 있는 숫자가 의미하는 게 도대체 뭔가요? 도저히 모르겠군요. 와우. 와우, 보이세요? 시간? <laughs> 영, 영 점, 영 점 몇 초 만에 잡은 거야, 이거. 와. 자, 뭐 일단 그렇고, 오늘 어쌔신은, 네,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멘붕이 됐다. 괜히 이거 검은 색깔 백 개 날려갖고, 어, 뭐 일단 <laughs> 그렇고. 자, 오늘도 어쌔신 투 키워봤습니다. 예, 비비염.